입술 요렇게 내려와서 여기 지금 요렇게 V자 모양으로 돼 있죠. 요, 요 자리부터 들어가면 되겠죠. 요 자리부터 해서 입술 요 가오 다 안 하고요. 여기는 그래서 중간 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밑으로만 요렇게 진행이 되다가 한 중간 정도 들어서니까 이제 입술 전체가 살짝 어둡게 할게요. 그래서 우선은 요것도 진하기가 만만찮아서 그냥 입꼬리까지 쭉 가겠습니다. 입꼬리까지 가서 이 끝에서 요렇게 이 끝에 항상 마무리되는 선 있죠. 볼 라인. 볼 라인 맞춰서 하고요. 사진이 조금 더 검게 나옵니다. 요거보다 저기 저, 어, 조금 더 색상이, 예, 좀, 어, 크림슨 레이크 색깔이, 그러니까 붉은색이 좀 더 느껴지게요. 그리고 지금 요 색상 붓을 씻어서 좀 연하게 조금만 묻혀가지고 여기 위쪽 있죠. 여기, 여기 중간 톤, 여기 좀 중간 톤이라서 조금만 묻혀서 설설설설 중간 톤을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늘 말씀드린 게 이제 입술 라인, 인중하고 라인, 붓에 물기를 빼서, 깨끗한 붓에 물기를 빼서 요 라인을 조금 중간 한번 긁어서 부드럽게 해주는 거예요. 예, 이거 이제 너무 넓게 그리면 입술 색깔이 인중으로 묻어나니까 지금 저도 좀 그렇게 되네요. 조금 그거 좀, 예, 붓을 최대한 날카롭게 칼날처럼 하셔가지고 경계만, 예, 경계만 부드럽게 할 목적이니까 중간 톤이 필요한 게 아니고 경계의 날카로움만 없애려고 하는 목적이니까. 여기도 그렇고 요 앞에도 아슬아슬하지만 음, 좋겠죠. 예, 그 다음에 아랫입술 그림자를 진하게 해야 되는데요. 지금 빗금 해놨죠. 근데 이걸 진하게 하고 아랫입술을 하면은 번지잖아요. 그래서 그냥 지금 아랫입술 밝은 부분을 할게요. 아랫입술 밝은 부분은 크림슨 레이크 색깔 거의 원색으로, 크림슨 레이크 짙은 자주색 있죠. 원색으로 많이 밝죠. 윗입술하고 차이 많이 나죠. 원색으로 아주 연하게 해서, 사진에는 광택이 안 보이는데 요 그림자 바로 아래쪽에 광택을 좀 만들게요. 일단 그림자랑 같이 칠하겠습니다. 그림자, 그림자 나중에 따로 진하게 하면 되니까 그림자랑 칠하면서 그림자 바로 아래 기다랗게 하이라이트를 좀 남겨 볼게요. 그리고 하이라이트에 붓을 날카롭게 해서 주름, 주름, 주름 한 두, 두 서너 개 생길 수도 있겠죠. 그리고 예, 요거 마르지 않게 톡톡톡톡톡톡 물 좀 보충하고요.
여기 아래쪽은, 아래쪽은 여기다가 아까 약간 보라색이나 하기로 했죠. 그래서 여기 그냥 울트라마린 조금만 섞으면 되겠죠. 보라색 섞는 것보다 울트라마린 좀 섞으면 약간 보라 느낌으로 가니까 울트라마린 진하기는 별 차이 없습니다. 사진 보시면 알겠지만 살짝은 진해지는 느낌이 조금은 있을 것 같은데 큰 차이는 없고요. 울트라마린 살짝 섞어서 붓을 아래로 당겨 내릴게요. 위로 가지 말게요. 위로, 위로 아래로 당겨 내려서 네, 당겨 내려서 아래쪽으로 살짝 그 울트라마린 색깔이 나오게 하고, 옆쪽으로 입술 라인 마저 옆에까지 살살살 해서 입술 라인 마저 할게요. 너무 파라면 또 추워서 또 네. 옆쪽으로 일단 살짝 맞추고요. 아, 가운데는, 가운데가 지금 이제 왼쪽 끝을 말하는 거죠. 가운데는 요 색상이 입술 밑에, 아래 입술, 입술 밑에 어두운 데까지, 입술 밑에 어두운 데까지 쭉 어느 정도 같이 그냥 칠해 버릴게요. 어두운 데 좀 이따 한 번 더 확인할 거니까 어두운 데 근처까지만 대충 하고요. 오른쪽은 입술 라인에서 일단 멈췄죠. 입술 라인에서요. 예, 여기 입술 라인에서 멈췄습니다. 그 중간에 약간 이렇게 엇갈리는 부분 있죠. 입술 두께하고 입술 라인하고요. 그리고 이제 사진 보시면은 이 라인이 잘 안 보이죠. 그래서 지금 바로 이 라인을 깨끗한 붓으로 경계를 부드럽게 닦아도 되지만, 이왕 닦을 거, 옆, 이왕 할 거, 여기 피, 옆에 피부색이 여기 있겠죠. 여기 볼 옆에, 옆부분의 피부색이요. 옆부분의 피부색이면은 요, 지금 콧망울이 요 정도 색깔이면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색상으로 이 정도 살짝, 살짝 만들어서 붓에 좀 묻혔습니다. 물은 적게 해서요. 그래서 입술 요 라인이 날 조금 풀어지게 살짝 피울게요. 요건 피부색이죠. 살짝 피워서 라인이 조금 부드럽게 한 다음에, 어, 피부색인데 빨갛네. 예, 요 좀 피부색으로 옆에 입술 라인을 살짝 부드럽게 건드리면서 밑으로 조금 우선 전개시켜 내려오다가, 여기 색깔이 좀 어쨌든 예, 오다가 지금 이 경계만 부드럽게 하자는 게 목표니까 여기는 이제 밑에, 예, 여기는 없애버릴게요. 살짝 없애서 입술 라인이 좀 부드럽게만 되게. 예, 그렇게 해놓고 이제, 어, 입술의 그림자 아마 이 위에 말랐을 것 같아요. 말랐겠죠. 안 말랐으면은 뭐 좀 기다리면 되는데, 어, 입술에 그림자를 넣을게요.
그림자는 Crimson Lake에다가 아까 세피아 했죠? 음, 그거 색상을 하고, 어찌 보면은 사진에서 어, 좀 더 빨간 것 같아요. 그래서 Crimson Lake 비율을 좀 많이 해서 세피아를 조금은 섞어야겠죠. Crimson Lake만 하면 너무 빨갛게 튀니까. 특히 입술 가운데 쪽이 왼쪽 끝이 조금 사진 보니까요, 조금 붉은 느낌이 더 들어요. 그래서 입술 끝에 쪽이 약간 Crimson Lake 붉은 느낌만 좀 많게 하고, 입꼬리 쪽으로 오면서 세피아를 좀 섞어 볼게요. 입꼬리 쪽으로 그림자 이렇게 내려오죠. 내려오다가 입꼬리 쪽으로 오면서 세피아 조금만 더해서 조금만 더 진하게 느껴지게 해서 입꼬리 쪽으로 그림자 또렷하게 짜볼게요. 지금 쓰시던 색상에 황토색만 조금 섞으면은 피부 어두운 색 될 것 같아요. 입술 하던 색깔 있죠. 그걸로 아랫입술 밑에 어둠을 추가로 살짝 그 밑에 그림자까지 해서 잡고요. 얘도 붓 끝에 물감 조금만 묻혀서 오른쪽으로 조금만 풀어야겠죠. 오른쪽으로 조금만 풀다가 살짝만 풀다가 없애버릴게요. 입술하고 사이도 살짝만 중간 톤을 살짝만 어, 입 거의 다 됐는데, 예, 입술 옆에, 옆에 조금 이렇게 옆에 진하게 하고 옆에 좀 부드럽게 했죠. 부드럽게 할 적에 요 옆에도, 옆에도 너무 밝아서 여기도 살짝만 좀 건드릴게요. 그런데 이제 윗입술이 요거까지는 해야죠. 입술 제가 많이 말씀드린 게 입꼬리 인중 쪽이죠. 꼬리에 여기에 중간 톤 주는 거죠. 지금 제가 빗금 좀 해놨죠. 여기 보면은 사진도 보면은 그 살이 많이 둥글게 돼 있어서 그게 이제 피부색이니까, 예, 살짝 피부색으로 약간 물과 함께 여기 중간 톤을 이렇게 주고요. 물과 함께, 입술보다는 연한데 물과 함께 하다 보니까 좀 진하게 보여서 지금 입술과 비슷합니다. 입술보다는 좀 연합니다. 예, 물과 함께 주고, 그 다음에 지금 이 사람은 뭐 위로 중간 톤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럼 붓을 그냥 깨끗하게 해서 바로 경계 없애는 걸로, 경계 조금 풀다가 없애는 걸로. 그래야지 입꼬리가 자연스럽게 이게 피부가 좀 말려 들어가는 느낌이 들겠죠.
네, 그리고 살짝 얘가 조금, 조금 말랐을 적에 그 입술 같은 진하기, 같은 색상, 비슷한 진하기로 사진 보시면은 요 근육, 이 라인 끄는, 볼 쪽으로 근육 끝에 라인 끊어놨죠. 요 라인. 요 라인 따라서, 라인 따라서 한 번 더 중간 톤이 더 내려옵니다. 이렇게 라인 따라서 살짝 중간 톤 한 번 더 내려오고요. 얘는 사진 보시면은 볼 쪽으로 중간 톤이 더 있어요. 그래서 붓에 물감 조금 묻혀가지고, 물감 조금 묻혀가지고 볼 쪽으로나 아래쪽으로 살짝 한번 풀게요. 풀고 그 다음에 이제 깨끗한 붓으로 살짝 찌꺼기 없애기. 예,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조금 여기 뭐 중간 톤 푸는 과정에서 또 너무 연해졌네요. 여기서 좀 뭐 연한 거는 또 다음 주에 한번 더 하면 되니까 여기 그죠? 여기 조금 요거보다는 좀 진해도 되는데. 네. 일단 요거까지. 제가 요걸 이제 입술을 하고 나니까 아까 여기 하얀 자국이, 예, 좀 요건 조금 메꿀게요. 그냥 요거는 그죠? 나중에 배경색하고 최대한 비슷하게 맞춰서 땜빵 하듯이 메꾸면 돼요. 그러면 일단 예, 뭐 진행은 했으니까 제가 아까 저는 아까 콧망울 콧망울 끝에 좀 진하게 했는데 자꾸 위에 중간톤 만드는 과정에서 이 톤이 날아가 가지고 같이 흡수돼서 없어져 버려서 여기 요 톤이죠, 요 톤. 요 톤이 좀 있어야죠. 이걸 칠해놓고 물이 좀 많기 때문에 진하게 보이는데, 예, 위에 할 적에 물을 많이 하니까 위에 물이 얘를 싹 빨아들여 가지고 아까 허해지는 거죠. 그래서 위에 물을 좀 적게 해서 살짝 중간 톤을 보면은 이 톤이 조금 유지가 되겠죠. 예.